안녕하세요. 언론 뉴스에서는 실억이 떨어져도 안 산다, 뭐 초급매에도 반응이 없다, 뭐 거래 절벽 심하다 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가격이 여전히 말도 안 되게 높기 때문에 사람들이 반응을 안 보인다. 이게 정확한 표현일 겁니다. 뭐 무슨 놈의 도곡 레슬 아파트가 뭐 사십구억인 게 사십이억 됐다고 엄청나게 내려간 것처럼 얘기하지만 이 뭡니까? 실제로는 여기 있는 아파트 지금 저 가격에서 반 이하로 내려가야 실제 가격이 될까 말까 라는 거죠. 택도 없는 가격으로 계속 올려놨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을 안 보이는 겁니다. 잠실 S 아파트 삼십 평대 이십육억에서 뭐 이십억대로 주저앉은 것처럼 한 육억 이상 내려간 것처럼 얘기하는데 실제로 저기 아파트 가격이 예전에 어땠습니까? 칠, 팔억이었습니다. 칠, 팔억 삼십 평대. 그게 어쩌면 제대로 된 가격이다라는 거죠. 그 가격도 서민들한테는 다가가기 어려운 가격이다. 이게 현실적인 얘기일 겁니다. 뭐 도곡 레슬 아파트 가격 있잖아요. 저거 한 사십 평대 한 십억 초반 중반이면 충분하고 잠실에 있는 아파트들 삼십 평대 뭐 칠, 팔억, 구억 이 정도면 적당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뭐 그렇게 되는 게 맞는 거죠. 실제로 그 개인이 있잖아요. 법인 세워가지고 자기 개인이 판 걸로 하고 법인이 메인 판 걸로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장난쳐가지고 가격을 올렸던 게 얼마나 많았습니까? 뭐 서울에서 실제로 거래됐던 물량의 삼십, 사십 퍼센트가 가짜였다라는 얘기들도 많습니다. 뭐 이럴 정도로 되게 엄청나게 조작과 허위가 전방위적으로 퍼져 있었던 거죠. 그게 뭡니까? 그 부동산 교란 세력들에 대한 그 보고 자료가 있습니다. 그 보고가 그 문재인 정부 시절에 보고가 됐던 내용입니다. 근데 그런 것들을 문재인 정부, 문재인 대통령이 그냥 덮어버렸죠. 신경 안 썼던 겁니다. 관심 안 가졌던 겁니다. 뭐 국토부 실거래가 시스템 그냥 허점이 되게 많은데 그냥 내버려뒀죠. 그래서 온갖 사기꾼들이 그 허점을 이용해가지고 조작하게끔 만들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? 부동산 시장 개판됐죠. 부동산 시장 개판되면서 가격이 호가 대비 호가가 한 세 배, 네 배 올랐습니다. 그렇게 미친 가격 만들어 놓으니까 서민들이 집을 살 수 있습니까? 그래놓고 이공삼공들 상대로 해가지고 영끌하라고. 영끌해가지고 지금 집을 사야 된다고. 그러면은 집값 올라가서 돈 번다고. 이렇게 꼬드겼죠. 그랬더니 이제 영끌들이 미친 듯이 뭐 오억씩, 칠억씩, 구억씩 대출 내가지고 사버렸죠. 그랬더니 지금 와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? 금리 올라가니까 무리하게 빚낸 사람들이 이제 초주금이죠. 그들이 뛰쳐가야 된다라는 거죠. 왜? 집값을 뭐 십억짜리라 그래서 대출을 한 칠억을 냈는데 집값이 십억에서 한 칠억, 팔억으로 내려가니까 이제, 이제 난리가 난 거죠. 실제로는 그 집값 십억짜리가 불과 한 이, 삼 년 전만 해도 이, 삼억의 가격이 형성됐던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었는데 실제로 십억이라는 호가가 가짜 가격인데 그걸 몰랐던 이들이 대거 걸려든 거죠. 이공삼공들이 그렇게 다 뒤집어 썼습니다.
뭐 앞으로도 그들이 어떻게 살까요? 제대로 살 수 있나요? 제대로 못 삽니다. 뭐 지금도 여전히 제가 생각할 때는 도곡 레슬 사십이억 이것도 가짜 가격, 잠실 헬스 이십억도 가짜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십억에 살 수 있는 사람들 몇 안 됩니다. 뭐 대출도 안 나오고 저 가격에 사가지고 뭐 어쩌라고요. 뭐 답이 없는 거죠. 답이 없습니다. 뭐 십오억 오천까지 뭐 떨어졌다 그러는데 십오억 오천이 아니라 뭡니까? 십팔억 대고 십칠억 대고 십오억 대도 사람들 관심 없다라는 거죠. 저기 송파 헬리오시티 마찬가지요. 삼십 평대 아파트 뭐 십구억까지, 십구까지 떨어졌다 이러는데 십구억이 아니라 여기 십팔억, 십칠억, 십오억대도 사람들 관심 없습니다. 뭐 헬리오시티 인근에 있는 나홀로 아파트 지금 한 십오억에 나와 있습니다. 바로 옆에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. 근데 그것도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이십억, 이십일억까지 갔었죠. 근데 그 아파트도 어땠나? 한 삼, 사 년 전만 해도 오억 오천에서 육억 오천이었습니다. 완전 저층은 오억에도 팔렸었고요. 헬리오시티 마찬가지죠. 헬리오시티 분양될 때 가격이 얼마였습니까? 칠억에서 뭐 한 구억 사이였죠. 근데 지금은요. 지금 뭐 십구억, 이십억 미친 가격이죠. 미친 가격. 정말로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가격이 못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. 뭐 칠월 달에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육백삼십구 건, 팔월 달에 사백이십일 건이랍니다. 뭐 여기서도 뭐 호가 조작하고 또 취소한 그 거래 수량이 있겠죠. 그거 따지면 지금 얼마나 될까요? 정말로 정말로 거래 절벽인 거죠. 뭐 여기 너무 박원갑, 뭐 빠숑, 아니 뭐 홍춘욱 이런 이들이 집 사야 된다고 엄청 떠들어댔습니다. 뭐 최근에 와가지고는 뭐 부일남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 조금 기조를 바꿔가지고 뭐 집값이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집 사라고 부추겼던 인간들이 너무 많죠. 뭐 월천대사니 빠숑이니 홍춘욱이라고 하는 작자든 어떤 놈들이든 뭐 최근에 기조 바꿔가지고 집값 떨어지는 것처럼 기조 바꿔가지고 안면 몰수하고 뭐 친일파 앞제비가 독립운동가로 이렇게 탈바꿈 하듯이 갑자기 딴 말하는 놈들이 조금씩 나오긴 하는데요. 뭐 결국에는 전문가, 전문가라고 얘기하는 이들이 전문가가 아니고 앞잡이였던 거죠. 업계 앞잡이들요. 가짜들, 가짜들. 그들이 하는 말은 언제든지 언제든지 개소리였다라는 거죠. 절대로 그들 말 듣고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. 그들은 보통 사람들이 집을 제대로 살 수 있는 시기를 절대 알려주지 않는다. 집을 제대로 살 수 있는 시기는 뭐다? 뭐 뭐죠? 주택구입 부담지수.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팔십오에서 구십오 사이가 될 때, 백 이하일 때가 낮다라고 합니다. 지금은 얼마냐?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서울 기준으로 한 이백이십에서 이백삼십쯤 된답니다. 절대로 절대로 사서는 안 되는 시기인 거죠. 들어가서는 안 되는 시기다라는 이야기인 거죠. 뭐 부동산만 그러냐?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현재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팔십 원, 천삼백팔십오 원 계속 요동치고 있죠. 구월달에 추석 지나고 나면 미국에서 기준금리 올립니다. 자이언트 스텝 영 점 칠오 퍼센트. 그러면 현재 이 점 오인데 그냥 순식간에 구월달에 미국과 한국의 기준금리 격차가 영 점 칠오가 됩니다. 한국 영 점, 아, 이 점 오, 미국 삼 점 이오 되는 거죠. 뭐 그 다음은 그 다음대로 미국이 안 올릴까요? 그 다음에도 미국이 빅 스텝 두 번 해가지고 연말에 한 사 점 이오까지 가겠다라는 게 미국의 현재 입장입니다. 한국은요. 그냥 뭐 한 두 번 올려가지고 연말에 삼 점 영 만드는 것도 한국은행이 아주 대단한 결정, 아주 심사숙고해가지고 결정하는 것처럼 짓거리하고 있죠. 그래놓고 한국은행장이 뭐라 그럽니까? 자기 아이엠에프에서 왔다고, 외환 보유고 안 부족하다 그러고, 경제부총리라는 작자도 견딜만하다 그러고, 지금 견딜만 합니까? 미치죠. 그러니까 지금 이제 부동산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. 호가 아무리 조작해가지고 신고가격을 떠들어대든 소용없다라는 거죠. 국민들이 이미 부동산을 사서는 안 될 시기다라고 알고 있고, 지금 이제 금리도 가파르게 올라가지고 금리 부담이 너무 커지고 있는 거죠. 올 연말 되면은 시중의 금리가 주담대, 주담대 기준으로 최고가 팔 퍼센트가 될 거니까요. 내년에는요. 내년대로 시장 리스크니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가산금리 더 매기면 내년에 뭐 주담대 대출하는 사람들의 최고금리가 뭐 십 퍼센트 그냥 넘어갈 것 같은데요. 뭐 무리하게 빚을 내가지고 집을 산 사람들이 대출금리가 남들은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부담하는데 나만 십 퍼센트 내고 십이 퍼센트 내고 십오 퍼센트 내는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죠. 내년에. 그러면 내년에 집값이 안 내려갈까요? 또 내려가죠. 뭐 경매 물량 폭증하고 사람들 자빠지고 뭐 엄청난 일들이 계속 벌어질 거라는 거죠. 이게 올해 내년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올해 내년 내후년 앞으로 최소 사, 오 년간은 계속 벌어질 일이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. 이게 현실인데 이 사, 오 년 동안 부동산이 어떻게 괜찮아질까요? 안 괜찮아집니다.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계속 내려갈 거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. 꽤나 암담하고 현실적인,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부동산에 아예 관심 자체를 못 가질 정도로 심각해질 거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초급매도 반응이 없다 그러는데 초급매 아니니까 반응이 없는 겁니다. 초급매 뭐 사십이억이 아니고 한 십오억 정도 내려가면 사람들 관심 보입니다. 잠실 헬스 이십억 아니고 한 팔억 정도로 내려가면 관심 보입니다. 초급매가 아니기 때문에 반응을 안 보인다라는 것, 그게 진실임을 말씀드리면서 마칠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